안녕하세요, 썰닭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쏘쏘하네요. 맑은 것도 아니고 흐린 것도 아니고 딱 중간인 것 같아요. 숨은 동물 찾기 시작합니다. 뭐 보이시나요? 못 찾겠다고요?
확대 고고.
보이시죠? 두루미인 것 같은데 조류 전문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십 개월의 아기를 둔 서른한 살 주부입니다. 답답한 마음에 처음으로 용기를 내어 글을 써봅니다. 그냥 주저리 주저리 쓰다 보면 너무 긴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추려 써보겠지만 좀 많이 길 거예요. 지루하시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오 년 전 저는 한 살 연하의 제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 남편은 근사한 외모도 아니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만 웃는 모습이 참 해맑았고 박봉의 월급을 받으면서도 참 성실하게 일하는 모습을 보고 거기에 홀딱 반해 사귀게 되었습니다. 전 월급이 얼마인가 보다는 자신이 맡은 일에 성실한 사람을 좋아했거든요. 그때 전 서울에서 혼자 살고 있었고 제 남편은 충청도에서 일하고 있던 터라 주말마다 만나게 되었죠. 그러던 중 서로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컸기에 제 남편이 일을 그만두고 서울로 와서 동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 남편은 서울로 오자 삼 일만 쉬고 면접을 다녀야겠다고 했었고 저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지 입으로 그랬거든요.
난 삼 일만 쉬어도 몸이 근질거리더라.
라며. 저도 직장에 있는 사람이었기에 남편이 알아서 면접을 잘 보겠거니 하고 믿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 몇 달. 혹시라도 제가 왜 직장을 구하지 않냐고 물으면 면접을 보는데도 불구하고 오라는 데가 없는 건가 싶어 괜히 자존심 건드리는 일인가 싶어 꾹 참고 있었죠. 그것이 화근이었나 봅니다. 이 사람 그냥 주구장창 놀기 시작하더라고요. 맨날 집에서 게임하거나 아니면 피씨방을 간다거나 오 개월 만에 디룩디룩 살만 쪄 있더군요. 너무 화가 나서 언제부터 일할 거냐고 묻자
나도 면접 볼 만큼 봤다. 근데 오라는 데가 없더라.
울면서 말하더군요. 눈물을 보자 내가 너무 심했나 싶어 미안해지기 시작했고 그 후론 그냥 알아서 잘하리라 한 번만 더 믿어보자 싶어 체념 아닌 체념을 하며 저 혼자 열심히 벌어서 생활비를 충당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 흘렀습니다. 제 몸도 많이 안 좋았고 혼자 집세, 생활비에 감당하기가 벅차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헤어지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울더라고요. 헤어질 순 없으니 서울 정리하고 자신의 고향집으로 들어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몇 주를 고민한 뒤 시댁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시댁 식구는 그전에도 뵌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의 시댁살이를 시작했습니다. 시댁살이 얘기는 짧게 표현하고 생략하겠습니다.
치매가 걸리신 할머니가 계셨고 술주정을 독하게 하시는 시아버지가 계셨고 저는 그냥 돈 안 받는 가정부라고 생각하셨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모든 게 생각처럼 쉽지 않았고 그렇게 몇 달 후 시아버지와의 언쟁 속에 저는 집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시 서울에 있는 친정으로 돌아온 저는 남편과 다시 주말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서로 사랑했기에 헤어질 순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임신을 했다 하자 좋아하는 남편을 보며 이 사람의 아이를 낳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임신 육 개월이 되었을 때 혼인신고를 하게 되었고 그해 구월에 저는 지금 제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이를 낳으면 모든 것이 다 행복할 줄 알았는데 맘처럼 되진 않더라고요. 산후 우울증이 왔고 혼자 육아를 책임져야 했기에 전 하루에 끊어자는 잠으로 두세 시간 정도밖에 잠을 못 잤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신경도 곤두서 있었고 저도 모르게 남편에게 짜증을 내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따로 잠을 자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는 제가 잠시만 떨어져 있어도 울었기 때문에 아이 옆에서 자야만 했고 제 남편은 몸부림이 심해 아이 옆에선 잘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아기에게 충실했고 아이 아빠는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집에 들어오면 잠깐 아기 목욕하는 것만 도와주고 티비 보고 자버리는 남편. 아기랑 하루에 놀아주는 시간이 고작 이십 분도 안 됐고 휴일에는 잠만 자기 일쑤였습니다. 잠시 화장실이라도 가거나 제가 주방에 있을 때 아기 좀 봐달라고 하면 아기를 안고 티비만 보고 있었습니다. 장난감 좀 가지고 놀아주라고 하면 그냥 한 삼 분 정도 하는 시늉만 하고 컴퓨터 앞에 같이 앉아서 게임을 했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밉더군요. 뭐라고 하면 맨날 뭐라 한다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렇게 잦은 다툼이 있었고 시간이 흘러 아기가 돌이 되었고 돌잔치를 여차저차 잘 마쳤습니다. 그 후 한 달 반 뒤 남편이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면 한 시간, 퇴근하면 매일 열 시, 열한 시, 토요일에도 무조건 출근, 퇴근하고 돌아오면 편의점 간다고 또 한 시간. 이상하더라고요. 의심이 되기 시작했고 제가 캐물었습니다. 바람피냐고 물었더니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내가 무슨 바람을 피겠냐? 바람 피울 돈도 없어. 헛소리 하지 마. 돈 벌어다 준다고 야근하고 그러는데 힘들게 하지 말어.
심증은 있었지만 물증이 없었기에 저 혼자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내가 예민해져서 그럴 것이다 하고요. 그 후로도 남편은 끊임없이 늦게 퇴근을 했고 제가 의심을 할 때마다 남편은
네가 못 믿겠으면 내가 통화 내역서 뽑아줄게.
라고 큰소리 뻥뻥 쳐대더군요. 송대관이야? 그래서 믿었습니다. 내역서까지 뽑아다 준다는데 정말 오해한 게 맞겠거니 하고. 그러나 내역서는 한 번도 뽑아오지 않았고 저도 그냥 바빠서 그러려니 넘겼습니다. 그러던 중 카드를 쓸 일이 있어 카드 좀 쓰자 했더니 못 쓰게 하더군요. 한도 초과했다고요. 분명 쓴 게 없는데 한도 초과라니 이상해서 카드 내역서 좀 보자 했습니다. 자기가 다 알아서 가져다 준다고 하더군요. 며칠이 지나도 카드 내역서는 보여주지 않았고 그렇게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
친정엄마가 아기 장난감 사주라며 돈을 붙여주셨습니다. 그 돈으로 아기 장난감 사주고 남은 돈으로 조그마한 트리를 샀습니다. 아기가 무척 신기해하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집에 들어온 남편도 트리를 보더니 반가워하더군요. 그러더니 크리스마스 날에도 출근을 해야 한다며 그날 이 트리를 좀 가지고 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회사에 크리스마스 분위기 좀 내보고 싶다면서요. 굳이 크리스마스에 일을 나간다는 것도 기분이 별로였고 트리를 가지고 간다는 것도 의아했습니다. 특근이므로 안 나가도 상관없습니다. 예전엔 토요일에도 잘 안 나갔어요. 크리스마스 당일 그날은 무척 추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수도도 꽁꽁 얼어 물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도 굳이 나가는 남편을 보며 오전 근무만 하고 들어와서 수도 좀 녹여주길 당부했습니다. 물이 안 나왔으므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손도 씻을 수 없었고 화장실도 가지 못했고 아이에게 이유식도 제대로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오후 한 시가 지나 전화를 해보았습니다. 언제 올 거냐고. 아기가 밥도 못 먹고 있으니 빨리 와달라고요.
조금만 더 기다려봐.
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다섯 시쯤 다시 전화를 걸었을 땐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그리고 일곱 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오더니 밖에 나가보더라고요.
너무 꽁꽁 얼었으니 여관 가서 자야겠다. 내일 사람 불러서 녹여야겠어.
라고 하더군요. 제가 화를 냈습니다. 일찍 들어오려면 들어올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전화도 받지 않고 이제 왔냐고 하니
뭐만 안 되면 다 내 탓이라 하네, 방구같이.
이러더군요. 말도 하고 싶지 않았고 제 머릿속엔 빨리 우리 아기 밥 먹이고 씻겨야겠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렇게 여관에 가서 하룻밤 묵었습니다. 그렇게 또 아무렇지 않게 연말이 되었고 그날도 어김없이 남편은 자정이 다 되어서 돌아왔고 일월 일일에도 출근을 했습니다. 이상하긴 했지만 돈 한 푼이라도 더 벌려고 특근을 나가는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낮잠을 자는 틈을 타 간만에 인터넷으로 뉴스도 보고 이것저것 하던 중 하고 무엇인가 올라오더군요.
띠리링.
뭐지? 하고 눌러보았습니다. 예전에 어떤 사건이 있은 후 제가 남편 몰래 문자 인증을 받아놓았던 걸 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죠. 문자였습니다. 아주 다정한 말투의 문자요. 순간 손이 떨렸지만 혹시 잘못 온 것일 수도 있을 거란 생각에 조금만 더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오 분이 채 안 돼서 똑같은 번호로 또 문자가 들어옵니다. 그때서야 느꼈습니다. 아, 내 남편이 바람을 피는 게 확실했구나 하고요. 그 후로도 몇 번의 문자가 더 들어오더군요. 그날이 금요일이었는데 다음날 만나기로 한 문자 내용이었습니다. 그 여자의 문자 메시지에서 내 남편이 뭐라 했을지 뻔히 보이더군요. 보고 싶다고 하니 자기도 당연히 그렇죠 라고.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자는 아기를 바라보면서 어찌해야 되나 생각했습니다.
그날은 남편이 아주 오랜만에 일찍 들어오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일단 전화를 걸어보았습니다. 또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그리고 십 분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바빠서 전화를 못 받았어. 오늘 일찍 들어갈게.
거짓말 같았습니다. 회사 치고는 너무 조용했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조용해? 물었더니
지금 잠깐 나와서 전화하는 거야. 금방 들어갈 거야. 끊어.
기다리는 동안에도 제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꿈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해한 것이길 바랬습니다. 남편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제 퉁퉁 부은 눈을 보며 아무 말 없이 옷을 갈아입더군요. 화를 참지 못한 저는 다른 여자 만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으니 말해보라 했더니
내가 무슨 여자를 만나냐?
라며 또 똑같은 거짓말을 늘어놓더군요. 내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기로 한 여자는 누구냐고 물었더니 그때서야 얼굴이 빨개지며
그래, 나 여자 있어.
그러더군요. 그래서 또 제가 물었습니다. 잠자리도 했냐고요. 그랬더니
그런 깊은 관계는 아니야.
이러더라고요. 거짓말하지 말라고 재차 물었더니
그래, 했다 했어.
라며 이야기하더라고요. 만난 건 십일월부터 만났고 십이월부터 잠자리를 했으며 남편이 일하는 공장에 아르바이트하는 대학생이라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크리스마스 때도 새해에도 모텔방에서 있었더라고요. 트리도 둘이 분위기 잡으려고 가지고 나왔던 거였죠. 정말 엎어버리고 싶었습니다. 나를 배신한 것보다 우리 아들이 굶고 있는 걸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그 짓 하느라고 바빠서 집에 안 왔다는 걸 생각하면 애비도 아니란 생각이 들더군요. 매일 늦게 들어왔던 이유도 그 여자애랑 같이 있었던 것이었고 주말에 우리 아기 핑계대며 추우니 집에 있으라고 하며 마트 다녀오겠다고 한 것도 그 여자애랑 놀러를 가기 위한 핑계였으며 퇴근하고 집에 와서 편의점에 갔던 것도 그 여자애랑 통화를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게 다 그 여자애를 위한 거짓말이었던 겁니다. 더 충격적이었던 것은 그 여자가 헤어지자고 했었는데 죽어도 안 된다며 울고불고 매달렸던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날 전 기억합니다. 눈이 빨개져서 들어온 남편을, 그리고 이혼하자고 했던 그 말을. 이 밖에도 조퇴까지 해가며 그 여자와 만났고 둘이 같이 영화를 보고 와서는 남이 영화 보고 와서 해준 얘기 마냥 저에게 그 영화 어떻다더라 이러쿵저러쿵 저에게 자기 이야기를 한 것이죠. 아기 유모차 하나 장만하자 해도 매번
돈 없어. 다음 달에 사자.
맨날 다음 달 다음 달 다음 달로 미루며 끝내 사주지도 못했으면서 정작 자기는 아이 돌반지까지 팔아가며 모텔비에 썼으며 그 여자랑 쓴 돈인 줄도 모르고 빵꾸난 카드값을 걱정하며 친정에 손 벌린 저였습니다. 소름이 끼칩니다. 어쩜 그런 순진한 얼굴로 거짓말을 그렇게 잘했을까. 내가 이것 말고도 얼마나 더 많이 속고 살았을까 생각하면 제 자신이 답답하고 화가 납니다. 지금도 제 남편은 자신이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깨닫지를 못하고 있으며 별거 세 달이 넘게 생활비도 잘 안 붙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여자는 유아교육과를 전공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 여자가 유아교육과를 다닌다는 자체가 전 이해가 잘 되지 않더군요.
저는 지금 고소를 준비 중입니다. 아기를 위해서 좋게 해결을 보려 했으나 걸린 후에 남편의 행동에서 저런 아빠는 없는 것이 좋을 거라는 판단하에 어렵게 선택했습니다. 많이 추린다고 추렸는데도 내용이 상당히 기네요. 이후에 기막힌 일도 많았지만 그냥 여기서 글을 줄이는 게 좋을 듯 하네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 글입니다. 안녕하세요. 글 쓴 사람입니다. 전 그냥 속도 너무 답답하고 하소연이나 한번 해보자 싶어 빙산의 일각만 보여드린 건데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실 줄은 몰랐네요. 댓글 써주신 분들 모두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저에겐 증거는 어느 정도 있어요. 녹음, 네이트온으로 들어온 문자 내용 복사, 카드 내역서, 그리고 두 쓰레기들이 불륜 사실 인정한 자필 각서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쓰레기 둘 다 고소만은 제발 참아달랍니다. 남편은
나 빨간 줄 가면 일자리 구하기 힘들어질 텐데 그럼 양육비를 제대로 못 주지 않겠어?
라고 말하고 있는 상태고 그 여자애는
범죄자로 살 수는 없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할게요.
라네요. 한마디 해줬습니다. 내가 바라는 건 딱 한 가지. 너희들의 파멸이야. 댓글입니다. 남자들은 마누라가 너무 익숙해져 버려서 설레임, 두근거림, 사랑의 감정을 잊고 있나 본데 남자들아, 너한테는 익숙한 마누라의 웃음이, 너한테는 너무 익숙해져 버린 마누라의 모습이, 너한테는 익숙하다 못해 질려버린 마누라의 행동이 다른 남자에게는 색다르운 설레임과 두근거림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 잊지 마. 그리고 지금 네가 설레어하는 또 다른 여자, 그 여자도 몇 년 지나면, 아니 혹은 몇 개월 지나면 다시 평범해지고 지루해질 거야. 너흰 그런 놈들이니까. 우리나라 자랑스러운 아줌마분들, 어머니의 타이틀을 달고 계신 분들, 삶에 치이고 바쁘기만 한 하루를 쪼개서라도 자기 자신을 가꿉시다. 충분히 우리도 가꿀 수 있는 여자들이잖아요. 사랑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여자들이잖아요. 진짜 이런 거 보면 남자들 정말 발정난 강아지들 같아. 지 자식 굶고 있어도 딴 년이랑 모텔방에서 뒹굴고 자식 돌반지 팔아다가 저런 짓 하는 게 사람이냐? 그런데 걸려도 저 뻔뻔스러운 대답은 뭐지? 저런 인간을 위해 아까운 몇 년을 버린 걸 생각하면 정말 화딱지납니다. 님 정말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증거란 증거 다 모아서 그년도 남편이랑 개놈도 깜빵으로 쳐넣어버리고 면상도 못 들고 다니게 하세요. 남자들은 꼭 저래. 마누라는 그냥 애 키워주고 집안일 해주고 지 뒤치다꺼리 해주는 그냥 집에 있는 안전빵. 그래, 딴 년이랑 그렇게 즐기고 살아라. 늙어서 네가 어떤 꼬라지로 살고 있나 보자. 안녕하십니까. 심리상담가입니다. 긴 글 잘 읽었습니다. 자초지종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언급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미 인간이길 포기한 남편을 앞으로 어떻게 복수할 것인가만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모두가 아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무엇을 이란 것에 막상 시도하려고 하다 보면 잘 되지 않습니다. 고소하셔야겠죠, 물론. 지금 하신 상태인지 앞으로 하셔야 하는 건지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고소는 지금 하시지 마시고 충분한 증거를 확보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유리하십니다.
첫 번째, 통화 목록. 이는 명의자 본인이 아니면 명의자 할애비가 와도 통화 목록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경찰의 힘이 아니라면 말이죠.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간통죄이던 뭐든 고소를 하고 난 뒤에 경찰의 업무협조 공문을 통해서만 명의자가 아닌 삼자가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문자까지. 두 번째, 카드 내역서. 마찬가지입니다. 카드 내역서는 통화 목록과 동일하게 명의자 본인이 아니면 열람하실 수 없습니다. 다만 고지서라는 것이 있죠. 카드 내역서는 핸드폰 요금 고지서와는 다르게 카드 내역서 안에 카드를 사용한 장소, 시간을 초단위까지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이를 명의자의 주소로 수령하고 있는지 이메일로 수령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인 되시니 카드 사용 내역에 대한 수령 방법은 잘 알고 계시겠죠. 다만 이메일로 수령을 받으면 이메일에 남아있을 것인데 그것을 어떻게 알아내느냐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필요할진데 사정을 모르니 이 부분도 어떻게 하라는 부분이 애매하군요. 집으로 수령을 했다면 남편분이 바보가 아닌 이상 지금까지 남아있을 리도 만무하고요. 때문에 이 부분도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위 같은 상황은 엄연한 범죄이기 때문에 증거인멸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생각하셨을 겁니다. 알기가 쉽지 않겠죠. 세 번째, 녹취입니다. 통화에 대한 내용은 필요 없고 부인과 남편 간의 증거가 될 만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마트폰에 내장된 음성 녹음 기능은 모든 스마트폰은 고성능 마이크가 채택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남편이 눈치채지 못한 장소에 음성 녹음 어플을 가동시켜 꼭 사실적인 증거가 될 만한 내용을 저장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저장하셔놓고 남편에게 절대로 저장했다는 사실을 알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 중요합니다. 다른 여자가 뭐하는 여자냐, 뭐 했느냐, 잠자리를 했느냐. 지 아무리 울고불고 짜도 이미 마음을 벗어난 상대에게는 통하지 않을 겁니다. 유도하십시오. 사실을 말하길 유도하십시오. 너무 화가 나고 분통이 터져도 좋게 좋게 상대가 대화를 자연스럽게 실토할 수 있도록 유도하십시오. 게시글처럼 남편이 있는 사실을 말을 했다면 이미 떠난 상태입니다. 화가 나지 않도록 조용조용히 상대가 저지른 사실을 꼭 실토하게 만드십시오. 녹음된 녹취록은 핸드폰뿐만 아니라 유에스비에도 저장하시길 바랍니다. 핸드폰의 분실, 파괴 등의 증거에 대한 인멸, 분실의 위험이 있으니 꼭 다른 저장 매체에도 복사하시길 바랍니다. 꼭. 마지막으로 위 같은 경우는 기본적이지만 고도의 심리 상태를 잘 견디어 헤쳐나가야 할 중요한 부분입니다. 금액이 조금 들더라도 변호사 선임을 하시기 바랍니다. 혼자서는 힘이 듭니다. 지인의 조언도 중요하지만 그 조언을 혼자서 처리하시기엔 이십 개월 아기와 본인은 많이 힘드실 겁니다. 변호사도 많은 변호사가 있어요. 돈만 받고 어쩔 수 없다만 연발하는 변호사 수두룩합니다. 꼭 지인들의 추천을 받아서 좋은 변호사를 선임하시길 바랍니다. 글이 길어졌는데 두서없이 쓴 글 아닙니다. 꼭 댓글 확인하시어 저런 놈은 대한민국에서 씨를 말려주시길 바랍니다. 증거에 대한 보충, 확인, 확보 중요합니다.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월에 제 남편이 아기 돌반지까지 팔아가며 바람을 폈다고 글을 쓴 사람입니다. 다름이 아니오라 너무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다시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글을 쓴 이후로 이혼 소송과 고소를 하였습니다. 고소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하였으나 남편과 상간녀가 다른 지방에 살고 있었으므로 그 상간녀가 자취하고 있는 충청도 쪽의 경찰서로 넘겨졌으며 제게는 남편과 그 상간녀가 불륜 사실을 인정한 각서가 있었고 상간녀가 또박또박 언제 어느 지역의 여관으로 갔었다와 잘못했다, 이렇게 될 줄 몰랐다는 등의 통화 녹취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둘은 경찰서에서 관계는 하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하였고 한 차례의 대질신문이 있었습니다. 대질신문 때 제가 통화 녹음한 것을 형사님께 들려드렸고 그 통화 녹음을 들으신 형사님께서는 그 통화 내용을 이야기하시며 왜 그렇게 얘기했냐고 묻자 그 상간녀는
저 남자가 그렇게 말해달라고 했어요.
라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댔습니다. 그러면서 그 상간녀는 저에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당했다고 거짓말을 하며 저를 역으로 고소하겠다고 하였고
이 여자가 당신이
이러면서 저에게 눈 똑바로 뜨고 대들더군요. 마치 저에게 한 대 얻어맞으려는 듯이. 형사님이 어이없어 하시며 그런 관계를 했던 안 했던 간에 크리스마스 때나 일월 일일에 만난 거에 대해선 미안한 감이 전혀 없느냐는 말에
이 여자는 이웃집 남자랑 밥도 안 먹나요?
이러더군요. 그래서 형사님이
크리스마스나 새해에는 가족과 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유부남과 그런 날에 만날 일이 뭐가 있어요?
라는 말에
저도 가족 있거든요. 제가 만약 죄를 지었다면 저 여자와 남자를 상대로 부부 사기로 고소할 거예요.
라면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긴 사범계열에 있기 때문에 피해를 보게 되면 자기 미래가 잘못될 수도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댔습니다. 정말 어이없고 인간 같지 않아 화도 안 나더군요. 그냥 기가 찰 노릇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의 대질신문에서는 저에게 피임기구 얘기를 한 것이 생각나 통화할 때 남편에게 피임기구 썼냐고 묻자 있을 땐 사용했고 없을 땐 안 썼다고 말을 했다고 형사님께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하는 말이
그런 말은 한 적이 있지만 그땐 와이프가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태였기에 화가 풀어질 때까지 원하는 대답을 해준 겁니다.
라며 또 거짓말을 해댔습니다. 그러면서 그 상간녀와 입을 맞춰 지가 상간녀에게 관계했다고 말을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고 그 상간녀는 들어준 것뿐이 없다 라며 둘은 절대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고 제 앞에서 눈 하나 꿈쩍 않고 거짓말을 하더군요. 그리고 조사 중에 제가 알게 된 사실은 제 남편이 그 상간녀의 자취집에 살고 있더랍니다. 상간녀는 지금 방학이므로 지 본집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남편이 방학 동안 그 집에 있다고 하더군요. 형사님이 거기에 대해서도 묻자 제 남편이 통사정을 하기에 너무 불쌍해서 그러라고 했답니다. 참나, 지집 놔두고 거서 뭐하는 짓인지.
그렇게 대질신문이 끝나고 형사님께서 녹취록을 떠서 우편으로 보내달라고 하시길래 알았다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다음날 형사님께서 전화를 하시며 녹취록 뜨지 말라고 괜히 비싼 녹취록 떠서 보내봤자 그 사람들 또 그렇게 똑같은 말할 게 뻔한데 돈 낭비라며 보내지 말라더군요. 그 후로 검찰에 넘겨졌고 검찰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다시 조사를 하라고 한 모양입니다. 이번엔 카드 내역서로 다시 조사를 한 모양입니다. 세상에 어떤 바람핀 사람이 여관비를 자기 카드로 결제하겠습니까? 그 상간녀도 마찬가지로 그 상간녀 말에 따르면 자기는 부모님이 매우 엄해서 그냥 남자친구 만나는 것도 싫어하신다는데 그런 부모 밑에서 카드를 긁었겠습니까? 결론은 증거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하죠. 제 남편은 모텔방에 갈 때 현금 서비스를 받았다고 말했었고 현금 서비스 받은 부분도 있습니다. 왜 그런 건 조사를 안 할까요? 커피숍, 영화, 밥 먹을 때 쓴 돈은 모두 카드로 결제했습니다. 뭐해도 또 거짓말하겠지만요. 조금 전에 경찰서에서 문자와 전화가 왔습니다. 검찰청에서 불기소되었다고 연락이 왔더군요. 했다는 증거가 하나도 없으므로 불기소 처리되었다고 하더군요. 법이 참 우습네요. 이런 식의 법이라면 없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무슨 수로 하고 있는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오란 말입니까? 경찰이랑 모텔방을 덮친다 한들 안 했다면 그만이라는데 무슨 수로 그 증거를 만들어 올까요? 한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심하게 다쳤는데도 불구하고 법은 그런 쓰레기들도 인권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듯 하네요. 너무 화가 납니다. 얼마 전 조사에서 형사님에게 제 아이 얘기라며 지가 애가 있는데 어떻게 그런 짓을 하겠냐고 그러더랍니다. 그럼 애 있는 애 아빠가 애기 돌반지까지 팔아가면서 애 굶고 있는 것도 뻔히 알면서 저녁 늦게 들어온 건 뭐랍니까? 차라리 말을 하지를 말지. 정말 입을 꼬매버리고 싶네요. 이젠 이혼 소송과 상간녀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이 남았네요. 아직도 이 애아빠라는 작자는 이혼소장을 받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 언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얼른 그 쓰레기랑 인연을 끊어버리고 싶네요. 하루빨리 이혼이 되었으면 합니다. 더 이상은 그 쓰레기들이랑 엮이고 싶지 않네요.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 그나마 속은 좀 후련하네요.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교사란 직업이 얼마나 소문 타는지 모르나 보네요. 저 같으면 여자 쪽 신변 확보해서 주위 다 알리고 그쪽 부모님께도 조용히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아신다면 학교 쪽에도 조용히 정보 흘리겠습니다. 취업이 된다면 취업된 곳에도 정보를 날려주고 평생 주운 글씨가 뭔지 알게 해주고 싶네요. 물론 제일 더럽고 못된 놈은 님 남편이죠. 아무쪼록 위자료 양쪽에 신청하셔서 부족함 없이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글쓰님 꼭 승소하시길 바래요. 윗대가리들 하도 그런 잦은 소송이 많아서 그런가 아예 막아놓을 생각인 건지. 그렇지만 우리는 아직 대한민국 국민이고 이 땅의 법을 제대로 알고 왜 이 법이 생겨났는지 아는 말 그대로 정의를 아시는 법주인님들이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시네요. 힘내시고 꼭 승소하세요.
걱정되는 게 그 여자 부모도 그 여자와 같은 종족이면 어째. 나쁜 사람들이 왜 이리 많은지. 변호사를 알아보셔야겠어요. 힘내세요. 반대는 상간녀 너냐? 추가 글입니다. 몇몇의 리플 중에 그 자취방에 찾아가 속옷을 가지고 의뢰하라고 했는데요. 형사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한들 지금은 소용이 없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그 후에 제 남편이라는 인간은 그 자취방에서 나와 대전에 있는 여관에서 달방을 얻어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그 상간녀 부모는 모르는 듯합니다. 끝까지 감출 생각인 것 같은데 이제 민사소송 남았으니 알게 되는 건 시간 문제겠죠. 지금 저와 같은 처지이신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불륜을 알게 되었다면 꼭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한답니다. 꼭이요. 애기 묻은 휴지도 소용없답니다. 제 아는 분이 지금 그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증거 불충분으로 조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고소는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본인에게 유리하다고 합니다. 저처럼 미적미적하다 시간이 흐른 후에 하게 되면 두 사람이 이미 말을 맞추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기 전에 빠른 고소가 중요하다고 하네요. 근데 솔직히 빨리 한다고 한들 구속수사도 아니고 불구속수사인데 전화통화에서 말 맞추면 끝 아닌가요? 여튼 이 같은 처지에 계신 분들 다들 힘내시길 바라며 이 나라 법이 이런 걸 어찌하겠습니까? 비록 그것들은 죗값을 받지 않겠지만 나중에 반드시 그 벌은 살면서 무엇으로든 받으리라 생각합니다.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있으니까요. 인과응보 자업자득이라는 말을 믿어볼 따름입니다. 힘내십시오. 그리고 애아빠랑 상간녀는 봐라. 애아빠랑 너 자꾸 애빌미로 거짓말하지 마라. 너 솔직히 지금 몇 달째 우리 아이 기저귀값도 신경 안 쓰고 잠수 타서 잘 살고 있잖니. 그러니까 자꾸 구차하게 애 앞세워서 불쌍한 척하지 마라. 그리고 상간녀 너는 네가 그런 식으로 해서 앞으로 유치원 교사 잘할 것 같니? 똑바로 살아라 불쌍한 쓰레기들아. 지금 니들은 자축하고 있겠지만 앞으로 후폭풍이 무섭지도 않드냐? 네가 어디 유치원 교사가 되는지 내 꼭 지켜보마. 썰닭입니다. 이번 사연은 바람핀 남편에 대한 사연이었어요. 남자가 초반부터 참 별로네요. 일도 안 하고 피씨방 가서 게임만 하고 뭐라고 하면 뭐라 한다고 짜증을 내고 그러다 결국 바람나고 장모님이 준 돈으로 산 트리는 상간녀한테 왜 가져가는지 너무하네요. 아내한테 짜증내던 남편의 모습을 상상하니 저도 짜증이 올라옵니다.
썰닭 짜증나? 짜증나면 짜장면 먹어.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뭐야, 지금 순댓국 먹어서 배부르지롱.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뭐야, 혼자 맛있는 거 먹고 국밥이 짱이야.
구독하기 눌러주세요.